여기서 뭐 갖고 싶어? 이 중에서?
<laughs> 그지냐고?
예? 오백 엔. 돌려라, 돌려. 과연 루피가 나올 것인가? 과연? 열어봐, 열어봐. 지금 까봐.
아, 뭔가 좀 그런 것 같기도 하고.
어, 어, 어? 맞는 것 같은데? 얘 아니면 얘지.
아! 개 나왔다.
아, 진짜. 맞아? 확실히?
맞아. 안에 보였어, 여기.
Oh my god. 저는 여기에서 다 나와도 되는데 얘, 얘만 안 나왔으면 좋겠어요. 파란색, 빨간 코. 그리고 초록색 쓰레기통은 그냥 나와도 그만 안 나와도 그만. 현금 있어.
천엔 좀, 천엔 있어?
천 원 있어. 즐거우려고 여행하는 거기 때문에 각자 한 번씩만 더 하기로 했습니다. 진짜 마지막.
이게 천엔이야?
설마 똑같은 거 나오겠어?
여기잖아.
어.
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. 아니야.
과연.
얘다.
아, 아, 아.
얘 아니면 얘야. 얘, 얘인 것 같아요.
어, 그래. 그래. 좀 다르다, 그래도.
거인 아저씨.
어. 얘가 나왔어. 만족해? <laughs> 만족 안 해? <laughs> 어쩔 수 없어. 더 못해. 나도 뽑아야 되기 때문에.
이거 맞아?
가챠를 하고 왔는데 두 개씩, 두 개, 세 개 이렇게 했거든요. 먼저 저 이거. 얘랑 얘 오백 엔. 그다음에 토이스토리 이거 이상한 거. 악당. 제일 나오기 싫었는 건데 이거 나왔어요. 진짜 예쁜 거 많았는데 왜 하필 얘가 나와가지고 진짜 짜증나. 얘만 아니면 진짜 다 좋았는데. 가챠 이거면 엄청 많이 넘어오는 거 아니야? 진짜. 동생이 토이스토리 완전 덕후거든요. 어, 오빠는 이거 뽑았어요, 이거. 얘. 엄청 싫어해서 한 번 더 뽑아서 나온 게
엄청 싫어한 건 아니고 그냥.
얘. <laughs> 귀여운 거 요거. 얘 너무 귀엽죠? 제 앞에 어떤 미취학 아동 어린아이가 뽑는 거예요. 근데 그 친구는 토끼를 뽑았는데 전 이걸 뽑았어요. 근데 저 이것도 마음에 들어. 괜찮? 토끼도 예뻤죠?
근데 얘 왜 이렇게 빠지지? 빠지면 안 되는 거 아니야?
저는 얘랑 얘. 약간 성공적. 근데 다 최애가 뽑히진 않았다. 차애들이 뽑혀서 차애들이.
저는 가챠를 다시 왔는데 동생이 그 토이스토리 컬렉션을 모아달라 그래가지고 다시 왔습니다. 제발 한 번에 나와라. 제발.
뭐야? 우디?
나왔어. 어, 우디 나왔어.
우디 나왔어?
잠깐만, 한 방에 나왔다. 대박. 아싸. 어, 이게 맞는 것 같아. 와우! 나왔다! 처음부터 나왔습니다. 그리고 그 제시. 제시. 오, 대박. 이번에 이거 나왔어. 이 엔지. 예.
음.
오, 레어한 거 나왔어. 우디 두 번. 두 개. 대박. 자, 이게 버즈 박스에 있는 우디 잘못 들어가 있는 거 이거 네, 보면은 표정이 우디 표정이 약간 좀 당황스러운 표정이거든요. 이것도 컬렉션 중에 하나예요. 아무튼 우디 두 개. 아, 제시 나와라, 제시. 대박. 진심? 미쳤다. 아싸. 아싸.
세 번 만에?
게이드, 게이드, 그냥 컬렉션 모았어요. 미친 거 아니야?
다 나온 거야, 그러면?
다 나왔어. 미쳤다, 미쳤다. 와.
흔들지 말고 가만히 좀 냅둬봐.
이거, 이거, 이거. 나왔어요, 나왔어. 오늘 그냥 다 나왔어, 이제 완전. 나왔고요. 얘만 나오면 되거든요, 버즈? 버즈, 제발. 제발 버즈. 제발 버즈 나와라, 제발. 에이, 버즈 안 나오겠지. 버즈 안 나오겠지. 아, 얘 나왔어, 얘.
음.
한 번만 더 해볼게.
더 해.
응. 버즈가 있긴 하지? 아, 버즈 아빠. 아, 이거 맞는 거 맞지? 버즈, 예. 아, 우디. 또 돈 바꿔야 돼.